연립 방정식의 해를 구하라는 뜻이죠. 자, 요 위에 거는 일 차고 밑에는 이 차니까 일 차, 이 차 연립하면 일 차를 이 차에 대입하면 되죠. 자, 여기는 y는 이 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놈을 밑에 지게 요 대입한단 말이야. 자, 그럼 x제곱 더하기 y 자리에 뭘 넣는다고? 이 엑스 더하기 삼 집어넣는 거죠. 이 엑스 더하기 삼. 의 값이 이다. 요거 풀어줍니다. 자, 정리하니까 x제곱에 플러스 이 엑스에 요거 이항하니까 플러스 일이 되고 는 제로. 요 놈은 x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식이 되죠. 이렇게 해서 x의 값이 마이너스 일 한 개 나오네요. x가 마이너스 일인 거죠. x가 마이너스 일이면 y는 뭐가 되죠? 어디에다가 요 일 차식 자리에 집어넣으면 됩니다. x에다 마이너스를 넣으면은 y도 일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y는 일이 되네. 맞죠? 음, 따라서 x의 a 값은 마이너스, 즉 b 값은 일이 되는 거야. 물어받는 거는 a 플러스 삼 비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이 되는 거죠. 답은 이가 되겠습니다. 음, 답 오 번이었습니다.